화석이 하루 만에 만들어질 수 있을까? 여러분은 화석이 하루 만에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답은 만들 수 있다입니다. 화석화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 흔히 사용되는 실험적인 접근법이 있는데 이를 인공숙성이라 합니다. 이 방법은 인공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고온고압법과 유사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지구 내부의 지열이 천천히 화석을 구워내는 동안 때로는 탄소의 자국을 남기고 유기물 조각이 압력을 가하는 퇴적물에 파묻히면서 보통 수백만 년에 걸쳐 일어난다고 하는 과정을 재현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화석이 빠르게 썩게는 할 수 있었으나 조직과 장기를 그대로 유지시키는 것에는 좋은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 브리스톨 지구과학대학에서 박사후 연구원으로 있던 에반 사이타는 남들이 하지 않던 새로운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화석은 퇴적암에서 형성되는데 빠진 요소가 퇴적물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퇴적물은 화석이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곳이며 퇴적물의 다공성은 냄새 나는 액체를 배출시켜 좋은 마른 화석을 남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톰 케이와 함께 식물과 동물 표본으로 탄소질 화석을 만드는 방법을 고안했으며 도마뱀, 새 깃털, 잎, 송진에서 샘플을 채취하여 처음으로 유압프레스를 사용하여 지름 약 19mm의 침적물 평판으로 단단히 압축했습니다. 그런 다음 금속 튜브에 넣고 인공숙성 방법을 적용하여 실험용 오븐에서 240바의 압력을 유지하면서 약 483 켈빈 온도로 가열했습니다. 그 결과로 하루 만에 나온 화석들은 놀라울 정도로 실제 화석과 같았습니다. 이 중에 진짜 화석이 있을까요? K와 L은 진짜이고 나머지는 모두 인공화석입니다. 그들은 또한 놀라운 이 결과를 전자현미경으로 자세히 조사했으며 실제 화석과 마찬가지로 동물의 색을 내는 멜라닌 색소를 생산하고 저장하는 동물 세포에서 발견되는 세포 소기관인 멜라노좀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화석이 단백질과 지방 조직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실험실에서 만든 화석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 연구는 화석 형성의 퇴적물이 어떤 역할을 하며 왜 중요한지를 잘 설명합니다. 또한 얼마나 많은 퇴적물이 있어야만 화석이 될 수 있게 높은 열과 압력을 낼 수 있는지 생각하게 하며, 이런 조건이 형성되면 화석은 수억 년이 아닌 하루만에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현재 지구는 75%가 퇴적암으로 두텁게 덮여 있으며 엄청난 양의 화석을 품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양의 퇴적암과 화석을 동일 과정설로는 설명할 수 없으며 오직 대규모의 홍수만이 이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